자, fx는 최고차항 1인 3차 함수고 gx는 그냥 1차 함수대. 그때 hx를 이렇게 표시하는데 hx는 1보다 작은 쪽은 fx에서 gx 뺀 절대치값이고 얘는 fx랑 gx 더한 1보다 큰 쪽을 요구한대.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fx가 1인 3차고 얘는 1차잖아. 그러니까 빼도 얘는 몇 차일 거야? 3차일 거야. 얘가 1차고 3차니까 더해도 얘도 몇 차일 거야? 3차일 거야. 그러니까 어찌됐든 3차가 된다는 건 알고 있어야 되고, 이때 얘가 hx가 실수 전체에서 뭐래? 미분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리고 이제 두 값이 주어서 h0이 0이고 h2가 0이다. 자, 그럼 이제 우선 1에서 뭐 해야 돼? 미분 가능이니까 첫 번째는 뭐가 돼야 되고 연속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미분 가능이 되는데 이 두 가지 반드시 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치? 그 전에 이제 여기 주어진 초기값을 하나 집어넣어 보면 0이니까 1보다 작은 쪽 여기다 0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F0 빼기 G0의 절대치가 뭐가 된 거야? 0이 된 거지. 그러면 F0 G0도 0이 되는 거잖아. 그럼 요거를 다르게 해서 그럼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던 걸 보면 아, fx 빼기 뭐가 gx 요 놈이, 그치? 누구를 인수로? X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지. 근데 알다시피 이렇게 x만 인수로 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0인데 x를 인수로 가지면 얘가 뚫고 올라가든가 뚫고 내려가잖아. 근데 뭐를 해버리면 절대치라면 미분 불능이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뭐라고 했어? 아, 미분 가능이 되려면 얘가 반드시 뭐가 되든가 제곱이 되든가 몇 승이 되든가 3승이 되든가 해야 된다고 했어. 때문에 제곱이 되면 여기 x 마이너스 뭔가 여기 a 없잖아. A 같은 게 하나가 이렇게 더 있어야 되는 거지. 3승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요 경우만 따로 빼서 요걸 이제 살짝 1번이라고 빼면 3승을 그려볼게. 요렇게 있고 3승이 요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요 fx 빼기 gx가. 그치? 근데 여기는 0이고 1은 요쯤에 있을 거 아니야. 1 근방은 여기. 그럼 이제 이 fx 빼기 gx가 얘가 됐다는 얘기는 이 1 근방에서 부호가 뭐란 얘기야? 플러스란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fx 빼기 gx인데 얘가 1 근방, 요 근방에서 플러스가 됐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얘가 나올 때 그 근방에서 절대치를 벗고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hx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위도 그냥 fx 빼기 뭐가 되고 g x가 될 것이고 아래도 fx 더하기 뭐가 될 거야? g x가 될 거야. 만약에 얘가 선택이 됐다면 여기서. 그치? 보통 문제에서는 선생님들 보면 그냥 얘로 놓고 그냥 확 넘어가는 선생님들인데 요게 안 된다는 것도 알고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연속하고 뭘 따져준다고 미분 가능을 따져준다고 했잖아요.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f1 빼기 g2라고 f1 더하기 g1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첫 번째는 그럼 f1, f1 떨어지고 얘가 넘어가니까 아 그러므로 g1이 뭐가 돼? 0이 되지. 두 번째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하니까 f-1 빼기 g-1 얘도 f-1 더하기 g-1 이렇게 해버리니까 얘 또 f가 또 사라지니까 또 뭐도 나와? g-1도 뭐라고 나와? 0이 나오지. 그렇게 1도 0인데 g-1도 0이면 우리는 x-1의 제곱이라는 인수를 가져줘야 되는데 알다시피 g는 몇 차 함수니까 얘가 1차 함수니까 말이 되지가 않잖아. 그래서 이제 얘는 안 된다는 걸 이렇게 옆에서 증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아 얘구나, 얘로 놓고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 그럼 이제 다 끝난 거야. 왜? Fx를 얘로 놓으면 그래가지고 fx 빼기 gx 저렇게 되면 fx는 누가 되는 거야? 어차피 gx가 1차 함수니까 우리가 편한 걸로 1차 함수 gx를 뭐 mx 더하기 뭐라고 n이라고 이렇게 놓으면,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를 이렇게 넘기니까 x의 제곱 x-a 플러스 mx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fx, gx가 다 나온 거지. 그치? 그리고 이제 얘가 봐봐. Hx가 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랑 반대로 이제 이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요 fx, gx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0을 중근으로 가지고 여기 어딘가 a 값을 갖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봐봐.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a가 절대 1 안쪽으로 들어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됐지? 이 a가 이 안쪽으로 오면은 미분 불능이 또 생기잖아. 왜냐면 얘는 지금 1보다 어느 쪽만 그리면 되니까 작은 쪽만 그리니까 아 여기서 a가 반드시 뭐보다 커야 되는구나. 1보다 커야 된다는 걸 알지. 그럼 이제 아까랑 반대로 1일 때 요 부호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부호가 마이너스인 걸 알 수 있지. 그럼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런 결과가 되지. 위에가 이제 자리가 바뀌어서 fx 빼기 gx가 아니라 gx 빼기 뭘로 나오고 fx 나오는 거고 앞에 밑에는 그대로 fx 더하기 이게 이제 관건인 거야. 아 위에가 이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는구나. 1 근방에서. 그럼 이제 아까랑 똑같이 1, 2번을 따져보자고. 1 대입하면 g1 빼기 f1 2 F1 더하기 G1이랑 같다니까 이번엔 G1이 제거되면서 넘어가면 아, 그러므로 F1이 뭐구나? 0이구나. 그지? 두 번째 미분하면은 G-1 빼기 F-1인 거고 F-1 더하기 G- 얼마니까 1이니까 여기서도 G- 가니까 아, 그러므로 F-1도 뭐가 되는구나? 0이 되는구나. 그럼 이제 정보가 몇 개 생긴 거냐면 요거 정보 하나, 여기 정보 하나, 또 하나의 정보가 여기 안 써있는 H2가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그럼 2는 여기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F2, G2가 5라는 거. 세 번째가 F2 더하기 G2가 얼마라는 거, 5라는 거. 얘가 H2니까. 요 이제 세 가지 정보인데 미지수가 보면은 여기 A가 하나 있고 M하고 누가 있으니까 N이 있으니까 대입해서 이제 연립방정식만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우선 F- 하나 구해놔야겠네. F-x는 앞에 거 미분 2x, 뒤에 거 그대로 x 빼기 a. 앞에 거 그대로 x의 제곱 플러스 m 이렇게 되겠네. 이제 첫 번째 1번, 여기를 1번, 다시 2번, 3번 놓으면 1번 f 다시에다가 1 집어넣으면, 아 2번이구나. 2번을 먼저 f 다시에다 1 집어넣으면 얘는 2, 1 빼기 a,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1 더하기 뭐 m이 얼만 거고 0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1번 f에다 1 집어넣으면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 1 마이너스 a, 1 집어넣으면 m 더하기 n, 얘가 얼만 거고 0인 거고. 그 다음에 3번 h, f에다 2 넣은 거 여기다 2 넣으면 얼마야? 4. 그 다음에 이번에 2-a가 되겠네. 1-a가 아니라. 그치? 어이구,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있어. 맞네. 4, 2- 똑같네. 그 다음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2m 더하기 n. 근데 g에다 2 집어넣은 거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다시 2m 더하기 n을 더해줘야 되는 거지. 얘가 얼마? 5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가 2m 더하기 n이 두 개란 말이야. 근데 가만히 봤더니 하나씩 없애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더하면 m이 두 개, n이 한 개니까 얘랑 모양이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이 둘을 우선 그게 눈에 보이면 더해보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3에 1-a 더하기 2m 더하기 n 더하기 1이 1은 저쪽 넘길까? 마이너스 1.
그치? 그럼 여기다가 얘 모양을 맞춰서 곱하기 2 하면 6에 1-a 더하기 4m 더하기 2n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쟤도 이제 정리했으면 여기 4에 2-a 더하기 똑같이 4m 더하기 2n은 5 이렇게 돼서 위에서 밑에 거 빼주면 끝나겠네. 빼주면 6에서 8을 빼니까 얘가 마이너스 얼마? 2. 그다음에 마이너스 6a에서 플러스 4a를 빼주니까 맞냐? 마이너스 6a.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4a를 빼주니까 더하기가 돼서 마이너스 2a가 되고. 없어져 없어져. 빼면은 마이너스 7이 되겠네. 그럼 2a가 넘어가면 2a는 얘가 넘어 5가 되겠네. 아, 그래서 a는 얼마? 2분의 5가 된다. 그치? 그럼 아까 식 중에 간단한 게 여기 m이 나오겠네. 여기다 2분의 5를 넣으면 1 빼기 2분의 5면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2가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3하고 얘하고 하면은 마이너스 2가 돼서 m은 2라고 나오겠네. 그치? 그럼 여기다 넣으면은 2분의 5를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고 m에다가 2를 넣으면 2에서 얘를 빼면은 2분의 1이 되네. 근데 넘어가니까 n은 마이너스 얼마라고? 2분의 2라고 나온 거지. 그럼 이제 모든 식 F든 G든 다 완성이 된 거지. 그때 이제 뭐 구하란 얘기야? H4를 구하래. 그럼 4도 여기잖아. 그럼 F4 더하기 G4를 구하래. F4 더하기 G4를 구하라는 거지. 그치? 그럼 F 우선 이거 집어넣지 말고 구하자고. F에다 4 넣으면 16에 4-A, 16에 4-A, 그 다음에 4 집어넣으면 4m 더하기 n. 근데 G에다가 4를 주면 똑같이 4m 더하기 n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제 여기다 숫자 집어넣으면 얘는 16이 있고 4 빼기 a가 2분의 5. 그치? 그럼 얘는 8m이니까 8 곱하기 m 자리에다가 2 더하기 얘는 2n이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넣으면 얘는 뭐 따로 계산해도 하면 2분의 4, 2분의 8에서 얘가 2분의 3. 그치? 나누면은 8, 3, 8에 24 더하기 2, 8에 16 빼기 1 하니까 40 빼기 1에서 답은 얼마다? 39다. 그치? 미분 가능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하는데 요 연립방정식 좀 짜증나서 하긴 그러는데 뭐 성질을 이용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닌데 다만 이제 다른 문제에서 그냥 바로 요거로 가서 지금처럼 푸는데 요거 3승이 안 된다는 걸 꼭 확인을 해주는 게 중요한 거지.